퓨리오소 레플리카는 9코인이었습니다. 코인토스 따랑땅땅땅땅땅땅 팅, 따랑땅땅땅땅땅땅 팅, 따랑땅땅땅땅땅 팅 하면은 3코인이랑 합친 거예요. <laughs> 푸문이 결국 저질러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가장 길었던 설명문이 어떤 캐릭터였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건 바로 절망의 기사 로자입니다. 두 페이지가 전부였는데 세 페이지짜리, 그것도 꽉꽉꽉꽉꽉 채운 고봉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16개네요. 지령입니다. 세 번째가 조금 달라요. 대행 헤르메스 일정 수치가 될 때까지 이 지령을 반복한다. 1에서 9까지 세는 게 다 돼야지 세 번째 지령의 완수인 것 같아요. 대행 헤르메스는 턴 시작 시 수치가 일정 수치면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는, 당연히 뭐 퓨리오소겠죠. 한 턴에 해금 단계 플러스 일정 수치만큼 획득이 가능하다. 해금이 일정 단계 미만이면 최대 일정 수치까지만 획득 가능. 속도 최대값 증가, 최소값 증가, 기본 스킬로 획득하는 호흡, 위력과 횟수 증가. 자신의 정신력이 대상보다 높으면 정신력 차이 일정 수치당 피해량 증가. 정신이 없으면 0으로 계산이니까 그럼 오히려 좋지. 화상체한테는 무조건 0이잖아. 정신이 없으면 0으로 계산. 그리고 상처를 가리는 가면 공격 레벨 증가, 방어 레벨 감소, 일반 공격으로 받는 피해량 감소. 그리고 이글거리는 상처, 턴 시작 시 화상이랑 출혈을 얻는다. 기본 공격 스킬에 파괴불가 코인의 피해량 증가, 지령 탐닉, 속도 최소값 최대값 증가, 퓨리오소 레플리카의 다음 효과 적용, 적중시 부여하는 침잠 위력 증가, 획득하는 호흡 위력 증가, 적중시 침잠 횟수 증가, 피해량 증가. 미친 거 아니야? 돈키호테를 칭찬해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없을 줄 알았는데 있어요. 지령 표적 스킬의 피해량 증가, 지령 대상에 가하는 피해량 증가. 검지 돈키도 솔직히 약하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나요? 그런 애가 더 강해집니다. 귀엽게 홍조가 이렇게 또. 그리고 호흡을 얻음, 침잠 부여, 공격 레벨 증가를 얻음, 방어 레벨 감소, 흐트러짐 손상, 참격 취약 관통 취약 부여, 타격 취약 부여, 크리티컬로 적중 해가지고 각각 무기마다의 각자 다른 효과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요렇게 한 페이지. 자, 이제 패시브입니다. 지령 단말기 1, 2, 3을 얻을 수 있는 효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탁 대행자 해금 같은 경우에는 지령 수행하면서 똑같이 해금, 해금, 해금 하는 건데 해금할 때마다 정신력 추가로 얻을 수 있고요. 해금 3이 됐을 때는 신운명을 얻고 자기 호흡 얻는 양 증가하고 속도 최소 최대값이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검지 아비 패시브 때문에 상처를 가린 가면 가지고 있어가지고 공격 레벨은 증가하고 방어 레벨은 떨어지는 그런 상태에서 상처를 가린 가면이 이글거리는 상처로 바뀌면은 흐트러짐 해제하면서 피해량 감소랑 화상 출혈, 파블코의 데미지 증가, 그리고 일반 공격을 받는 데미지 똑같이 감소하고, 검지 대행자 돈키와 만약에 같이 있으면은 인정 욕구 충족을 같이 시켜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신탁 카두세우스 때문에 패시브를 이제 여러 가지 가지고 있고, 코인마다 무기가 무작위로 여러분이 1스킬을 썼는데 모션이 1스킬이 어떨 때는 망치랑 레이피어로 때리고 어떨 때는 스틸레토랑 랜스로 때리고 약간 이럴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랜덤 가챠 10가능. 전 이거에 좀 차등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어떤 거는 막 참격 취약을 부여할 수 있고 어떤 거는 또 이제 뭐 호흡을 증가시키고 이러기 때문에 차등이 있을 줄 알았는데 차등 없이 그냥 무작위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지령 표식이 새겨져 있는 꽃 표시가 되어 있는 공격을 사용하면은 대행 헤르메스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대행 헤르메스는 꽉 차면은 퓨리오소 레플리카를 사용할 수 있어요. 퓨리오소 레플리카를 사용하게 되면은 해당 턴이 끝날 때 상처를 가린 가면이 이글거리는 상처로 흐트러지지 않더라도 강제로 변경됩니다. 턴 시작할 때 이글거리는 상처를 가지고 있으면은 조작 슬롯에 만약에 퓨리오소 레플리카를 사용하는 타임이다 하면 지령 탐닉을 얻는데, 지령 탐닉을 얻으면은 속도 최소값 최대값이 증가하고 피해량이 증가한 상태로 자기가 얻는 호흡값 증가, 그리고 침잠 횟수 증가, 그리고 침잠 부여량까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패시브 모조된 삶. 지령 표식을 쌓으면 쌓을수록, 지령의 가호를 쌓으면 쌓을수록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가호가 9까지 최대 달성하면은 그때는 아예 그냥 고정값으로 더 높은 값으로 피해량 증가를 받을 수 있고, 기본 공격 스킬에 파괴불가 코인 적중할 때 헤르메스를 얻는 효과가 또 있어가지고 헤르메스를 지령 표식 사용할 때 그리고 파괴불가 코인이 적중할 때 각각 얻어가지고 헤르메스를 쌓을 수 있다. 이게 쌓이면 아까 말했다시피 퓨리오소 레플리카 사용 가능하고, 만약에 합을 져가지고 코인이 터져서 파괴불가 코인을 맞췄다 하더라도 헤르메스를 얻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저한테 저도 헤르메스를 쌓을 수 있는 수단이 있고, 그리고 퓨리오소 레플리카를 발동했을 때 끝까지 발동 못했다면, 너무 개쩌는 코인이라서 끝까지 발동을 못했다면 그러면은 다시 환급까지 해줍니다. 턴 종료할 때 헤르메스가 증가해서 일정 수치가 되면 다 찼어. 근데 만약 내가 3스킬이 없어. 그러면은 3스킬 하나를 지급해줍니다. 헤르메스를 채웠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 하면서 퓨리오소 리워드 레플리카를 줍니다. 수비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회피를 받았다는 거? 거기에서 이미 요즘 난 그렇게 생각해. 회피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것도 성능이야. 근데 전투 시작 시 만약에 회피를 발동 못해도 발동 받을 수 있어요. 호흡한테 있어서 횟수 증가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횟수가 있어야지 호흡이 유지돼서 안 마를 수 있기 때문에 회피를 성공했을 때 호흡을 얻는다. 말인즉슨 이상한테 너무나 유리한 설계. 턴이 종료됐을 때 만약 회피를 사용하면 카르마를 얻긴 하지만 해금 단계 예열 자체를 올려줄 수 있어요. 강제로 1스킬 무기가 등장할 확률을 늘려주는 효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코인 이력 증가. 해금 단계 마이너스 일정 수치만큼 마지막 코인부터 파괴불가 코인으로 <laughs> 변경됨. 마이너스 수치가 아마 1일 거예요. 3단계일 때 2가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전부 다 파불코로 변경된다. 일단 침잠 횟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본인 호흡 돌아가는 것만큼 확실해요. 요 상태에서 패시브에 지령 스킬 예열 다 되면은 고정 피해량 증가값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타격 무기가 나왔다 그러면은 예열이 다 됐다 그러면 피해량 증가가 1개, 패시브에 2개, 그리고 지령 표식이 새겨져 있으면 3개. 채찍 타격 속성 피해로 적용되고 피해량 증가 또 있네? 야, 피해량 증가 4개야. 그러면? 가차 성공하면 타격 취약 부여하고 피해량 증가 하는데 야, 이 말이 돼 이게? 1스킬이 남들 2스킬급이야 거의. 관통무기에 코인 피해량 지령 표식이 새겨져 있으면 최종 위력 증가, 코인 위력 증가, 파괴불가 코인으로 변경됨. 해금을 해주면은 1해금일 때 이제 이것만 빨간색 코인, 3을 예열하면은 3을 예열할 수 있는 스킬이 돼. 그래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필요소 예열 속도가 빨라지겠네요. 마지막 스킬 턴 시작 시 대행 헤르메스가 일정 수치면 필요소 레플리카로 변경된다. 이 부분이 아까 전에 얘기했던 필요소 레플리카가 무조건 사용할 수밖에 없게끔 돼 있다라고 한 부분인데요. 만약에 턴 종료했을 때 헤르메스가 9를 달성했어. 그 상태에서 다음 턴이 됐을 때 3스킬이 없으면 기본 스킬 하나를 3스킬로 바꿔줌. 무조건 줘.
신이랑 이글거리는 상처에도 피증이 키키키윽.
잠깐만, 잠깐만. 그렇네? 신은 정의력 차이당 피해량 증가, 이글거리는 상처 파괴불가 코인 되면 여섯 번째 피해량 증가. 어? 야, 망 안 줄만한데? <laughs> 지금 1스킬만 받을 수 있는 걸 계산했을 때도 피해량 증가 6개예요. 자, 이제 3스킬을 한번 보면 이제 더 어지럽겠네요. 그러면 자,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피해량 증가, 지령 표식이 있으면 피해량 증가, 패시브 여기 달려있는 일정 수치일 때 피해량 증가하는 피해량 증가. 그러면 참여무기가 나오면은 네 번째 피해량 증가. <laughs> 비중이 몇 개야? 신운명, 정신력 차이당 일정 수치 피해량 증가 다섯 번째, 그리고 이글거리는 상처에 달려있는 여섯 번째, 기본격 스킬이 파괴불가 코인일 때 피해량 증가, 여섯 번째 피해량 증가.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3스킬은 마지막 코인에 해금 단계 일정 수치당 피해량 증가가 또 있어요. 4코인 때 피해량 증가가 또 있다고! <laughs> 일곱 번째 <laughs> 피해량 증가. <laughs> 마지막 댐증, 지령 대상 검지 소속에 받는 피해 10%, 여덟 번째 피증. 야씨, 이게 맞냐? <laughs> 야, 피증이 몇 개야 이게? 이게 뭔 캐릭터야? <laughs> 이 인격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하나 더 있었잖아요. 필요소 레플리카는 9코인이었습니다! 야! <laughs> 쏴리 질러! 젠장 9코인이 나오다니! 코인토스 따랑땅땅따랑땅땅 팅! 따랑땅땅 따랑땅땅땅 팅! 따랑따랑땅땅땅땅 팅! 하면은 3코인이랑 합친 거예요. <laughs> 끔찍하지만 뽕맛은 제대로긴 하겠다, 그지? 하랑 최초 9코인 스킬! 일단 히든 못 받아 먹게끔 설계돼 있고요. 지령 표식이 새겨져 있으면 피해량 증가. 근데 무조건 새겨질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 패시브가 있고요.
그리고 코인 위력이 변하지 않는 대신 코인 위력이 최종적으로 증가할 때 일정 수치당 최종 위력이 증가한다. 최종 위력 증가를 하는데 9코인이다. 4 플러스 1, 1, 1, 1, 1, 1, 1, 1, 1코인이라고 치자. 이렇게 해도 최종 위력이 만약에 최종 위력 플러스 2가 있다 라고 하면은 원래는 5, 6, 7, 8, 9, 10, 11, 12, 13 때려야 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뭐야 이거. 플러스 2가 붙어있다 하면은 끝에만 잘라서 이게 13, 14, 15 라고 코인을 생각해봐요. 맨 뒤에 있는 코인 3개만 봐도 13, 14, 15라 그러면은 절기로자 이 스킬이 16, 16, 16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 마지막 코인 3개만 선출해도 절자 2급으로 데미지가 나올 텐데 말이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코인 위력 증가를 안 받고 최종 위력 증가고요. 그리고 이제 피해량 증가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스킬은 마비의 영향을 받지 않음. 진짜 보스 몬스터인가요? <laughs> 제가 봤을 때 프로젝트 문이 이 캐릭터를 나중에 가서 언젠가 죽이고 싶다는 마음을 한다면 방법은 있어요. 석출 코인 쓰면 됩니다. <laughs> 그러지 않고서야 방법이 없어 지금. <laughs> 적중한 모든 대상에 다음 턴 화상, 속박, 취약 부여인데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땐 화상 인격은 아닌 것 같아요. 3-2 스킬이라서 화상 인격 취급은 아니야. 왜냐면은 기본 스킬 세트에 가지고 있는 스킬이 아니라서 화상 인격으로는 취급 안 해. 인격 취급은 못 받지만 필요해서 사용한다 그러면 그때는 화상이 맞아. 화상 인격 전용이라고 돼 있는 건 못 받아. 기프트 중에서 이제 뭐 화상을 부여하는 스킬의 데미지 증가 그런 거 있잖아요. 편광 플러스 플러스 이런 거 피해량 증가가 있잖아요. 화상 스킬이긴 하니까 이런 거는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냥 꽃 표시 돼 있는 것만 잘 써서 맞추면 되는데.
1뭔가 파란 장식 붙은 걸 쓴다. 2 뭔가 강해졌다. 3 뭔가 강한 걸 쓸 수 있다.
아, 너무 간단 요약. 2,000원 스포츠 감사하였습니다. 뉴비들 어려워할 거 없다. 그냥 꽃 표시돼 있는 스킬만 써라. 그러면은 갑자기 스킬이 빨간색으로 바뀜. 그러면은 즐겨. 9코인. 엄청 복잡하게 돼 있는데 뭐 이런 것들 신경 안 써도 되고 <laughs> 몰라도 돼. 이것도 몰라도 돼. 그냥 꽃 표시만 잘 써. 요즘 최근에 만든 뤼엔 영상마다 여쭤보고 있어요. 당신은 오는 스킨과 발프밤, 하이라이트 인격 감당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뽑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이 <laughs> 어떻게 할지 달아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